자, 제가 아까 먼저 영상을 찍기 전에 박아서 그냥 아무거나 하나 쪼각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무지 늘어나고 여기가 지금 배 밑에 곡선 부분이잖아요. 배 밑에 곡선 부분인데다가 내가 지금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접어 넣어서 오버록 돼 있다고 치고 접어 넣어서 얘를 고무줄 들어갈 자리를 이렇게 박아야 되는데 이 곡선이라서 힘들잖아요. 더구나 골지예요. 다이마루도 아니고 골지. 엄청나게 늘어나겠죠. 그죠? 일반 그걸로 하면, 미싱으로 하면. 그래서 이제 센터 부분을 일 센티미터 접어 놓고 얘를 어차피 다이마루고 골지기 때문에 요렇게 돼 있으면 요렇게 내가 잡으면 잡았던 애를 요렇게 일직선인 것처럼 한번 펴보세요. 펴져요. 요렇게 가능하거든요. 여기가 이렇게 좀 잡히겠죠? 일직선인 것처럼 펴고, 그러니까 좀 울지 않게 하려면 덜 울게 하고 내가 스트레스를 덜 받으려면, 그리고 고무줄 지나갈 자리 위에 이렇게 종이 조각 잘라도 되고요. 저거 요거 영상은 찍어 놓은 게 있으니 참고하시고, 종이 조각 같은 거 위에 이렇게 그 위에 얹어 놓고, 보이시죠? 음, 흰색 에이포 용지 잘라도 되고요. 그리고 요 위를 지나가는 거죠. 이렇게 간격은 남겨두고, 음, 뭐 이, 그러면 훨씬 스트레스를 덜 받고 하실 수 있어요. 예, 조금 자북식인 곡선이기 때문에 좀 잡기는 하셔야겠죠. 잡고 마치 일직선인 것처럼, 아, 얘는 일직선이야 이러면서. <laughs> 종이면 여기 좀 종이 안으로 씹혀도 돼요. 바늘 안, 그 종이니까 뚫고 지나가거든요. 뭐 이거 지금 사포인데도 뚫고 지나가더라고요. <laughs> 아, 물론 너무 자주 그러면 바늘이 또 뭉툭해지기 때문에 날카로워지니까 바늘이 휘기 때문에 바늘 끝이 음, 휘기 때문에 다시 그 갈아야 되긴 하죠. 음, 가능하면 안 닿게 해서. 여러분은 저보다 고수시잖아요. 봉제는. <laughs> 그죠? 봉제 잘 하시죠? 저보다 다들. 그럼 이렇게 울지 않고, 울지 않고, 크게 울지 않고 예쁘게 돼요. 보이시나요? 크게 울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됩니다. 음. 네, 예쁘게 이렇게 마감이 돼요. 그리고 얘가 좀 늘어나도 상관없는 게 어차피 이 안에 지금 고무줄 넣을 거거든요. <laughs> 고무줄 넣어서 주 당길 거기 때문에, 네, 그래서 이렇게 마감을 하시면 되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지금 아까 할 때는 이거를 안 대고 그냥 했어요. 그럼 안 대고 그냥 하면 상황이 덜 예뻐요. 아이고야. 이렇게 좀 덜 예뻐요. 보이시죠? 조금 안 대고 했더니 많이 울고 덜 예쁜데 제가 상관없다고 생각한 게 고무줄 넣어서 당길 거라. 네, 어쨌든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그런 그 봉제에 있어서 아주 섬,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쓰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대고 하실 수 있다라는 거.